여기는 절 요사체입니다. 요사체. 여기는 건립한 지 한 20년 됐습니다. 20년. 그리고 이 바위가 참 어마어마하게 큰 바위인데, 이 바위가 우리 절에 주가 되는 바위입니다. 제일 큰 바위인데, 이게 좀, 이렇게 큰 바위가, 전국 사찰에 다 가도 이렇게 큰 바위가 절 안에 있는 데는 잘 없습니다. 이 바위에서 뭐 기도도 하고 이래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종각입니다. 종각은 우리 건립한 지가 한 7년 정도 됐습니다. 7년. 종각이 우리 합천군에 절은 많습니다만은 해인사 외에 종각 있는 절은 거의 없습니다. 우리 종각이 우리 절에, 대원사 절에 있다는 게 우리 좀 큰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.
요거는 삼중천이라고, 다른 절에 말하면 극락전을 대신하는 천신각입니다. 천신각, 삼중천이라고. 이거는 건립한 지가 이제 한 15년 정도 됐습니다. 15년. 여기는 약사여래불입니다. 약사여래불. 요도, 약사여래불을 세운 지가 한 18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산신당입니다. 산신당. 금성산 산을 지키는 산신당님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우리 2000 그런 게네 2000년도 그 전부터 한 2018년인가 그때부터 우리 절의 큰 스님이 여 밑에 여 바위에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. 기도를 하니까 촛불을 켜놓고 이제 저 밤에 기도를 하니까 여 바위에서 촛불의 그 영상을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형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. 호랑이라든지 고양이라든지 하여튼 여러 가지 형상이 많이 나타나가지고 그때부터 사람들이 모여들어가지고 이 절을 건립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요건 거기 저 뭐 대병 저 봉산면 그거 저 그러니까 개울에서 주셨답니다. 여기 우리 그 매제가 참 우리 저 동서가 이걸 주셨는데 이거 완전 대지산, 완전 복대지. 그리고 이제 절에 모셨습니다. 대지하고 똑같은 완전히. 부처님께 인사를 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절에 그 모시진 주불 부처님은 천수천안 관자재 보살 부처님입니다. 천수천안 관자재 보살 부처님을 전국에 사찰에 가보면 많이 여러 군데 하여튼 저도 가봤습니다만은 그 천수천안 관자재 보살 부처님을 모신 부처님이 이렇게 우리 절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부처님은 잘 못 봤습니다. 사실 그 뭐 하여튼 우리 그 큰 스님이 절에 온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이게 하여튼 제일, 제일 아름다운 부처님을 모셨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여기는 지장보살 부처님, 지장보살 부처님. 그리고 여기 요 바위가 요 참 보통 바위가 아닙니다. 요 바위가 우리 큰 스님이 우리 대전에 가면 무슨 산이고 거기 계룡산에서 그 한 2년 정도 이런 숙식을 하면서 기도를 했어요. 계룡산에도. 그러고 함안에 가면 방화산이라고 있습니다. 방화산에 그것도 수시로 가서 기도하시고, 그러고 강원도 가면 오대산, 그 오대산에도, 오대산뿐만 아니라 또 다른 뭐 설악산이나 설악산, 봉정암 이런데 하여튼 산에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. 많이 하셨는데 어느 날 오대산에 그 상원사, 오대산 상원사에서 있지요. 그거 갔다가 나오면서 길에 딱 서가 있는데 그때는 기도를 많이 하셔나니까 부처님하고 이 서로 통하는 게 있었던 모양이에요. 그리고 부처님이 여기 한번 파보라 하더라고요. 자기 발밑을. 그래 파보라 해가지고 팠는데 이 돌이 나왔어요. 돌. 그런 돌이 우리가 말하면 이게 보면은 사람이 이제 이렇게 기도하는 것 같은 그런 돌이에요. 여자가. 그리고 이게 누구냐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이제 그걸 우리가 이제 생각하기, 우리가 이제 추측하기로는 요래 생긴 거는 저 뭐고 그 기독교에 말하는 마리아 부처님, 마리아 참 부처님의 말, 성모님이 또 이렇게 기도하는 거하고 거의 같아요. 성모님이. 성모님 머리 이렇게 나와가지고 요 기도하시는 거의 같다니까요. 그래 좀 이게 진짜 좀 신비스러운 바위라고 생각합니다. 신비스러운.
그러고 제가 절을 기초할 때부터 계속 이제 우리 장모님이 이제 이래 거기 스님이 돼가지고 그래가 계속 이거 절에 절 행정이라든지 뭐 절에 좀 어려운 일이 있으면 계속 도와드리고 그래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저도 이 절에 이제 관여한 지가 벌써 한 20년, 20 몇 년 됐죠. 20년 됐는데, 절에 있는 4월 초파일 날 뭐 손님들이 많이 오고, 그 신자들이 많이 오고 해도, 신자들이 4월 초파일 되면은 보통 한 300명 내지 400명 정도 옵니다. 400명, 뭐, 어떨 때는 500명 올 때도 있고. 그래 오는데, 아무도 뭐, 여기 절에 이게 기문인데, 기문에 대해 가지고 뭐, 물어보는 사람도 없어요. 물어보는 사람도 없고, 나도 몰랐고, 나도 사실. 나도 몰랐고, 아무도 물어보는 사람이 없는 기라. 그래가 내가 이제 한 몇 달 전이죠. 몇 달 전에. 몇 달 전에, 아, 이것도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. 불교에 대해 가지고 안 그랬는데, 제가 불교에 대해가 한 십몇 년 전에, 한 2009년도인가부터 제가 절에 많이 관여를 했기 때문에, 절 행정을 보고 계속 그래 했기 때문에, 2009년도부터 내가 불교 텔레비는 많이 봤습니다. 사실. 불교 텔레비 막 하루에 막 세 편씩 막 이러면 한 10년 정도 불교 텔레비를 봤어요. 봐도 사실 뭐 깨달음에 대해 가지고 뭐 얘기를 하시는데 못 알아듣지를 못하겠어. 사실은. 알아듣지도 못하겠고, 또 뭐 바로 직접 또 대면해 가지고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런가. 질문도 할 수도 없고. 이래가 나는 뭐 한 깨달음이 뭔고 한번 알아보고 싶습니다. 제가 스님은 아니지만은 꼭 스님이 아니야지, 스님이 돼야지 깨달을 수 있는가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런 하여튼 스님 알아도 뭐 깨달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래 이 문구 이걸 이 이제 기문을 아무도 묻지도 않고 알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없고 뭐 그런 길에 그래가 뭐 아마 제가 한 5편 찾아가지고 이래 한번 알아봤어요. 알아보니까 이게 지금 왕양, 각해, 묘난궁, 이런 왕양. 내 나름대로 이걸 해석을 해봤다 해보니까 왕양은 먼저, 왕양은 커다란, 그러니까 바다, 태평양, 대서양, 인도양 이런 큰 바다를 왕양이라고 합니다. 왕양. 각해라고 합니다. 깨달을 각자 바다였자. 깨달음의 바다는 넓고 넓은 깨달음의 바다는 묘하다 합니다. 묘하. 묘하다 합니다. 묘하고 어려울 난자 공공할 궁자라. 어렵고 공공하지는 않다. 근데 이런 내 해석을 했습니다. 사실. 묘하지만은 어렵고 공공하지는 않다. 사람, 내가 법문을 많이 들었는데 다 그 깨달으면 쉽게 되는 거야 아니다. 쉽게 안 된다. 오랫동안 막 해야지 뭘 공부를 하고 뭘 해야지 되는 게지. 깨달으면 쉽게 안 된다. 이래야 내가 알고 있었어요. 그런데 사실 이거 딱 보니까 묘할 뿐 어렵지도 않고 공공하지도 않아, 사실은. 그걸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광대, 원문, 항부진이라. 광활한, 광대는 광활한 원력, 부처님의 원력의 구름은 항구적인 항구적. 항구적이라서 부진, 달가 없어짐이 없어요. 그대로 항상 있다. 항상. 항상 이 우주 가운데, 우주 중에. 우주가 뭐 특별하게 또 하늘 높게 올라가야 우주가 아닙니다. 여도 우주라, 이게 사실은. 여기도 우주고 뭐, 우주가 아닌 데가 없어요, 사실은. 지구상에 전부. 지구는 우주 안에 있는 게 아닙니까? 우주뿐만 아니라 지구 안에 항상 있다, 항상 달가 없어지는 게 없어. 그리고 삼세, 열애, 일체동, 일체동. 삼세 열애. 삼세는 뭐 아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. 삼세는 과거, 현재, 미래. 이걸 삼세라고 합니다. 과거, 현재, 미래. 과거, 현재, 미래의 열애 부처님은 일체동일. 똑같은 거야. 똑같아. 한 번에. 과거, 현재, 미래는 우리가 5000년 단군 할아버지 시대 부처님이나 현재 부처님이나 5000년 후에 부처님이나 똑같아, 이미 똑같아. 그러니까 부처님은 뭐 죽고 뭐 나오고 이런 게 없는 게 없답니다. 부처님은.
그리고 불신, 보편, 시방중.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겁니다, 사실은. 불신, 보편, 시방중. 불신, 부처님의 몸은 넓을 보, 넓을 편자예요. 넓고 넓은 시방 중에 항상 있는 게 항상 계십니다. 시방 중에. 넓고 넓은 시방 중. 그런데 내 불교 방송을 내가 많이 들어가지고 시방중 하는 말도 많이 들었어요, 사실은. 이거 저 불교 신자들이 대부분 다 뭐 시방중에 있다 하는 건 다 압니다. 다.